안녕하십니까. 정희용 고령군, 성주군, 칠곡군 미래통합당 예비후보입니다. 미래통합당 후보를 뽑는 여론조사가 삼월 십칠일, 십팔일 화요일, 수요일 양일간 진행됩니다. 이번 경선 여론조사는 백 퍼센트 휴대폰으로 진행됩니다. 에이알에스가 아닌 상담원 직접 여론조사 방식입니다. 경선 여론조사에 꼭 참여해 주셔서 변화와 미래, 정희용을 선택해 주십시오. 첫째, 삼월 십칠일, 십팔일은 휴대폰을 꼭 벨소리로 해주십시오. 둘째, 공이로 시작하는 모르는 번호도 꼭 받아주셔야 합니다. 셋째, 꼭 정희용을 선택해 주십시오. 넷째, 중간에 끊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주십시오. 다시 한번 이번 미래통합당 경선 여론조사에서 정희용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. 고령군, 성주군, 칠곡군의 내일을 밝혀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